임원 명부입니다. 임원 명부.
네.
일단 요거를 먼저 이제 보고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법인의 등기 임원은 임기 만료가 되어 일정 기간이 되도록 변동사항에 대한 등기를 하지 않으면 1인당 최고 500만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래서 임원 명부를 꼭 관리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어이구. 네네.
왜냐면 과태료를 받기 때문에 꼭 관리를 해주셔야 되시는데, 여기서 보시면 상단에서 기간 조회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좀 목록에서 그 조회 기간 동안 임원이 어떻게 설정이 되어 있나, 입력이 되어 있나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네.
선택하시면 하단에 상세 내역 정보가 바뀌고요.
네.
이렇게 지금 대표이사, 이사, 감사 한 명씩 되어 있는데요. 우측 하단 추가 버튼이나 삭제 버튼 통해서 추가하거나 삭제할 수가 있어요. 한번 추가해 보겠습니다.
네.
김유신이다.
네.
김유신이 지금 감사로 새로 왔고, 임기 기간은 오늘부터 내년까지다.
네.
이렇게 입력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저장 버튼 누르면 새로 입력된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네.
지금 그럼 김유신이 감사로 새로 왔으니까 박상무는 그만 이렇게 하시면은 박상무님은
네. 아, 기본적으로 임기 중만 조회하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사라진 거네요.
맞습니다. 그럼 전체로 보시면 박상무님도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네, 임기 만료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임원 명부 관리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